네, 안녕하세요. 써니퍼니 피트니스의 써니입니다. 자, 오늘 tutorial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인트로 파트입니다. Side jump 하시면서 1, hip moving, 2, 3, 4. 다시 side jump, 5, 6, 7, 8. 다시 side jump, 1, hip moving, 2, 3, 4. Side jump, 5, 6, 7, 8입니다. 자, 그 다음 발 스텝 제자리를 찍어주세요. 스텝, 스텝, hip moving 밀어내시면서 사이드, 스텝, 스텝, 사이드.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once again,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stop, hip moving, 5, 6, 7, 8. 오케이. 자, 이제 코러스 파트입니다. 후렴구 제자리에서 발 스텝, 풋 스텝, 점프. 1, 2, 1, 2, 3, 4, 1, 2, 1, 2, 3, 4인데요. 여기서 발 스텝 하실 때 발바닥이 다 지면에 닿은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버리시면 층간소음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발목과 무릎이 다치실 수 있으시니까 절대 발바닥이 다 바닥에 닿지 않게 해주시고요. 뒤꿈치 들어서 발가락과 요 아치 전에 볼 부분까지만 바닥에 닿게끔 해주시고 뒤꿈치 들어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띄워주시면 층간소음 없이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무릎 구부리고 뒤꿈치 들고 띄워주세요. 다시 once again. 1, 2, 1, 2, 3, 4, 5, 6, 1, 2. 한 번 더 once again. 1, 2, 1, 2, 3, 4, 5, 6, 7, and 8. 오케이. 여기까지 코러스 파트였습니다. 자, 이제 verse 1, 2, 3. 자, 1절, 2절, 3절 부분 가겠습니다. 한꺼번에 같이 갈게요. 차차차 스텝으로 발 전진, forward 하시면서 찍고 찍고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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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step, two step, 스텝, 스텝, two step, 스텝, 스텝, two step, 스텝, 스텝. 이제 arm 액션 1, 2, 3, 4, 5, 6, 7, 8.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Shuffle 가겠습니다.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복부 힘 꽉 잡고 엉덩이 힘 꽉 주신 상태에서 하체 고정이고 팔 arm 액션만 갈게요. 자, 복부 힘 잡고 옆구리만 사용하셔서 1, 2, 3, 4, 5, 6, 7, 8. 1, 2, 3, 4. 한 번씩 5, 6, 7, 8. 오케이. Once again. Single, single, double, single, single, double, single, single, double, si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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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le. 오케이. 자, 여기가 1, 2, 3절, verse 1, 2, 3 파트였고요. 다시 이제 한 번 더 갈게요. Bridge 파트, side jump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이고, 자, 다시 한 번 더. 발 스텝, foot step, 스텝, 스텝, 사이드, 스텝, 스텝, 사이드, 스텝, 스텝, 사이드, 스텝, 스텝, 사이드. Hip moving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Once again. 1, 2, 3, 4, 5, 6, hip. 1, 2, 3, 4. 오케이. 자, 다시 한 번 더. Cross 파트 가겠습니다. 후렴구 갈게요. 발 뒤꿈치 들고 살짝 구부려서 1, 2, 1, 2, 턴. 1, 2, 1, 2. 뒤에 보고 1, 2, 1, 2, 3, 턴. 1, 2, 1, 2, 3, 4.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네, 한 곡이 다 끝납니다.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작이 계속 반복이니까요. 크게 문제 없이 따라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